출근길 어제보다 더 피곤한 얼굴, 오늘만큼은 반차 쓰고 여유있게 시작하면 안 될까요? 요즘 MZ 직장인들 사이에서 반차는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하루 중 반나절, 그 절반의 시간만 잘 써도 삶의 만족도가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트렌드에 맞춘 반차 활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반차, 이제는 그냥 흘러보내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랜선 회사 동기 성대리입니다. 네, 어떻게 여러분들은 반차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자, 우리가 반차를 사용하는 이유는 좀 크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은행을 간다든지 관공서를 간다든지 병원을 간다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지만 일반적인 반차를 사용하는 것보다 뭐 어떤 휴식이나 리프레시를 위한 반차를 사용하면 그것 또한 재충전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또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어떤 회사들은 뭐 반차만 있는 것도 있고 요즘은 또 반반차가 또 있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또 성대리의 회사분들 반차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다는 걸 좀 이야기해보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연차 얼마나 남으셨나요? 네, 저는 올해 10개가 남았습니다. 네. 반차 활용법, 제 회사 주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오전 반차를 사용해서 남들이 출근하는 시간에 여유롭게 커피나 브런치를 먹고 또 오후에 출근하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왜 그렇게 하냐고 물어보니까 막 아침에 출근길을 바쁘게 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게 그렇게 재밌대요. <laughs> 그래서 본인은 좀 자유롭고 좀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출근하면 또 그것 또한 좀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점심을 먹다가 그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갑자기 카페를 가겠다고 해서 오후에 반차를 썼던 그런 분도 봤고요. 근데 요즘은 또 호텔 상품 중에 또 반나절 호캉스라는 또 프로모션이 있어요. 그래서 뭐 거기에 딸린 뭐 수영장이라든지 뭐 호텔에 좀 이렇게 쉬면서 또 재충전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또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그걸 또 활용하는 또 직원분도 봤고요. 그리고 또 주말에는 사람이 많아서 좀 어디 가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뭔가 평일 오후 시간에는 좀 여유롭게 내가 방문을 할 수 있으니까 어떤 뭐 유명한 맛집이나 어떤 미술관, 뭐 전시관, 뭐 뮤지컬, 공연, 뭐 이런 것들도 즐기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주변 또 근교에 여행도 할 수 있잖아요. 또 뭐 에버랜드, 약간 그런 뭐 테마파크 가서 또 웨이팅 없이 또 바이킹이나 또 티익스프레스를 뭐 그렇게 또 빨리빨리 탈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요즘은 원데이 클래스를 활용해가지고 또 새롭게 또 그런 취미생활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캔들이라든지 뭐 미술, 공예, 뭐 또 다양하게 또 그런 원데이 클래스를 활용해가지고 또 내 자아를 또 찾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동료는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반차를 써가지고 뭐 러닝크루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또 요가를 한다든지 뭐 필라테스를 한다든지 또 그렇게 또 운동을 해가지고 또 재충전을 또 받는 그런 직원들도 봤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스터디 하시는 것도 봤고요. 하루 연차를 쓰는 것보다는 오후 반차를 써가지고 스터디 하는 게 더 효과적인 게, 내가 뭐 하루 종일 뭐 공부하겠다 해가지고 연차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아침에 출근을 안 하니까 이게 늘어지더라고요. 출근 시간에 더 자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오후 반차를 사용해가지고 오전에는 출근해서 강제로 일어나게 된 다음에 오후에는 공부를 또 스터디를 하면은 또 그만큼 또 효율적이게 되니까 또 그렇게 또 활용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반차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봤고요. 또 어떻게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반차를 또 활용하는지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반차를 쓰고 저는 첫 번째로 좀 가보고 싶었던 장소가 바로 미술관입니다. 미술관은 굉장히 많이 있긴 한데 흔한 미술관이 아니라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종로 구립 박노수 미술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반차를 안 쓰면은 사실 이런 데 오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또 이런 미술관을 또 방문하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내는 촬영할 수가 <laughs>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사진이나 영상으로도 대체를 할 거고요. 아이고, 여기는 또 그 미술관 뒤에 또 그러니까 등산? 간이 등산로가 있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이 미술관을 한번 살펴봤고요. 사실 우리가 6시에 퇴근하면은 이런 미술관이나 어떤 그런 갈 수 있는 곳들은 문을 닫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차를 쓰면은 또 이렇게 이런 또 아름다운 정원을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또 함께 했습니다. 또 알차게 반차 쓰는 방법 또 다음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은 여기 식당은 이제 두오모라고 하는 식당인데요. 이제 사실 이렇게 막 예약을 해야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식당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막 우리가 막 퇴근하고 이런 데 오기는 되게 사실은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오후 이렇게 일찍 퇴근해서 이런 것들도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또 나만의 또 힐링 타임을 또 가져갈 수 있는 또 그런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음식을 먹으면서 기분 전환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간 그냥 감자 맛이 더 강한 그런 느낌? 지금 먹다가 왔는데 지금 제 앞에 배우 윤여정님이 계십니다. 역시 좋은 동네는 다르네. 아, 여기 단골이 계시랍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대충 카페라는 곳에 왔고요. 사실 오늘 온 게 사실 입사 7주년이 되었습니다, 벌써. 네, 그래서 나이는 또 20대 회사에 들어왔는데 벌써 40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가 되었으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또 반차를 써가지고 또 이런 또 내 일상에도 벗어나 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나만의 반차 활용법을 좀 이렇게 쓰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